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이란, 미국 그리고 호르무즈 해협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네, 우리 정부가 미국과 이란 사이에서 뭐 적지 않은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제가 말씀드리자면요, 미국은 자국의 국익을 위해서 폭습을 감행한 것이고, 또 이란은 자국의 국익을 위해서 보복을 결의하고 그런 행동을 옮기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 국익의 최적화라는 것을 대전제로 중견강국 대한민국의 관점, 다시 강조합니다. 중견강국 대한민국의 관점에서 외교를 전개해 나갈 그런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먼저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그 작년 유월, 현재까지 이 상황을 요약해 본다면요, 작년 유월에 호르무즈 해협에서 유조선 피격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칠월 달부터 민간 선박 보호 명분으로서 호르무즈 해협 공동 방위에 한국이라든가 미국의 동맹국들이 동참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영국이라든가 호주라든가 뭐 사우디아라비아 등 일부 동맹이 동참을 했는데, 우리와 일본은 뭐 이란과의 관계를 고려해서 뭐 주저주저 해왔죠. 이후에 일본은 뭐 조사라든가 연구를 목적으로 하는 독자 행동에 나선다라고 하면서 호위함 등을 뭐 파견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현재 우리 정부는요, 지난 십이월 십이일 호르무즈 해협 인근에서 우리 국민과 그 다음에 선박, 우리의 선박을 보호하고 해양의 안보를 위한 국제적인 노력에 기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와 같이 상황이 급격하게 악화됐는데요. 저는요, 조금 더 추이를 지켜보면서 대응책을 강구해도 뭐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도 대전제는 중견강국 대한민국의 관점에서, 이제는 어느 쪽에 과도하게 쓸, 쓸리는 게 아니라 중견강국 대한민국의 관점에서 이 사태를 관찰하면서 우리의 대처 전략을 마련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와 관련돼 가지고요, 이번 사태에 대해서 저 개인의 졸견, 저 개인의 졸견을 토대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미국의 폭습은요, 저에게는 정당하지 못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국제법상 사전 예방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라면요, 그 사전 예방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은 아주 긴박하게 매우 큰 위험이 발생할 처지에 놓여 있을 경우에 한해서 제한적으로 사전 예방조치를 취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란의 솔레이마니 총사령관이 과연 당장 이번에 공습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미국을 향한 어떤 공격 자세를 취하고 있었습니까? 이 사람은 이란의 총사령관이었는데 이라크를 방문하는 상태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 며칠 사이에 갑자기 이라크에서 공격하려도 만무하거든요. 저는 여러 가지 정황을 고려할 때 국제법 위반의 여지가 있는 정의롭지, 정의, 정의롭지 못한 그런 폭습이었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해석의 차이는 있겠습니다. 음, 두 번째, 해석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주장대로 만약에 합법적이었다 하더라도요, 저는 이것은 오로지 미국의 국익을 위한 행동이었다라는 것, 냉정하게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란의 보복이 우려되어서 미국이 미국민의 생명과 자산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취한 것이다 라고 미국의 국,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란이 미국에 대해서 왜 보복 조치를 취하려고 했겠습니까? 글쎄요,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지 않는다는 것처럼 미국이 그와 같이 이란에 대해서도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라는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미국이 자업자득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지금 보면요, 전 세계에서 미국은 미국 국익, 보호무역주의를 한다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많은 나라들과 함께 갈등과 대립을 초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피해를 본 국가들로부터 위협을 당하면 미국은 또 그러면은 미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라고 또 폭격을 하고, 그 뒤치다거리는 단지 동맹이라는 이름만으로 동맹국가가 동참을 해서 함께 해야 된다고 한다면요, 음, 글쎄요. 저는 이때 결자해지라는 우리 <laughs> 격언이 생각납니다. 스스로 자초한 문제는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라는, 동맹은 정의롭지 못한 행위에 희생당하는 존재는 아닙니다. 동맹이라는, 오로지 동맹이라는 명분 때문에 공범이 되고 결과적으로 싸움을 말리는 신의격이 돼가지고 또 다른 피해를 봐야 된다는 것은요, 그거는 저는 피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이와 관련된 참고로 북중, 북중 조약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많이 우려하지 않습니까? 뭐 북한이 무슨 문제가 생기면 중국이 자동적으로 군사 개입 지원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표면만 알 뿐이지 조금 더 깊이 있게 본다면 그렇지만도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중 조약에 의하면요, 중요한 것만 말씀드린다면요, 중국이 북한을 지원해서 공격을 도와주는 것은요, 북한이 부당하게 공격을 당했을 경우, 혹은 북한이 다른 곳을 공격하려고 할 때 그때도 중국과 사전 협의한 다음에 중국도 동의하고 필요하다고 생각될 때는 원조하고 지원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즉 북한이 사전에 자기 멋대로 중국하고 협의하지도 않고 우리를 공격하거나 다른 나라를 공격하면요, 이것은 정의롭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중국은 북한을 도, 도와주지 않을 것이거든요. 이와 같은 중국도 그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미 북한에 의해서 이용당하지 않도록 장치를 걸어둔 것입니다. 동맹이라는 이름만으로 피해를 본다라는 것, 정의롭지 못한 것에 공범이 된다는 것, 그것은 우리는 그 길은 걸어선 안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세 번째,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국익의 최적화를 한번 심각하게 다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폭습은요, 저에게는 또 트럼프의 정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국면의 일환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안에서도요, 전쟁을 정치에 이용하지 말라라는 반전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수많은 동맹국들 또한 뭐 미국의 동참 요구에 주저주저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울러 우리는요, 이란과 척진 적이 없습니다. 이란과 수교한 다음에 지속적으로 관계가 발전되어 왔죠. 그런데 그 이란과 적대시 된다면요, 먼저 피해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원유 수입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중동에서 오고 있습니다. 이란과 척진다면요, 이 원유 수입 외에 이란은 중동에서 매우 역할이 큰, 비중이 큰 맹방입니다. 중동의 맹방입니다. 중동에는 이란을 지지하는 국가들이 적지 않거든요. 이란과 척진다면 이들 국가들과도 척진다는 그런 것이 되거든요. 음, 글쎄요. 어떤 특정 국가의 정의롭지 못한 행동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뭐 더 많은 국가들과 척진다라는 것, 경제적으로도 더 쉽지 않게 될 수 있다라는 것, 우리는 그런 점도 충분히 잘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이란과 그 맹방들은 정말 속된 말로 독이 오를 대로 오른 상태지 않습니까? 그 상태에서 우리 같은 나라가 조금이라도 정의롭지 못한 행동에 가담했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은요, 과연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이란이나 그 맹방이라면 어떻게 생각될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그렇게 큰 고려 요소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그 고려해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름 아닌 중국과 러시아, 북한의 입장입니다. 이번 호르무즈 해협 사태에 대한 이란과 미국에 대한 중국과 북한의 특히 입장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 중국과 러시아는 유엔 헌장을 위반한 미국의 공격이다 라고 이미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북한도 뭐 유사한 입장인 것이죠.
네. 그런데 이들, 특히 중국과 북한은 우리와 긴밀히 함께 가야 할 국가가 아닙니까? 우리의 혈육이고 또 우리의 바로 옆에 있는 이웃이지 않습니까? 이들의 입장도 우리는 좌시할 수만 없죠. 특히 중국 같은 경우도 그렇고 북한 같은 경우 그 중요성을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이들 국가들은 참고로 이란은요, 중동 쪽에서 북, 중국의 가장 중요한 맹방이고 또 북한의 가장 중요한 맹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특별한 정말 중요한 납득할 만한 명분 없이 이란과 척지는 행동을 하게 된다면은 북한과 중국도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가라는 것도 생각할 필요가 있고, 지금 현재 중국과 북한은 중견강국 대한민국 외교의 대한민국이 갈 것인지 아니면 과거처럼 특정 국가만 일방적으로 따르면서 눈치 보면서 가는 약소국가 소한민국의 외교를 지속할 것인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도 잘 참고할 필요가 있겠죠. 이상을 고려할 때 음, 글쎄요. 아마도 이란은 그 호르무즈 해협 또는 페르시아만을 지나는 선박이나 미국 선박이나 혹은 미국을 돕는 국가의 선박 등을 공격하는 이 국지전을 전개하면서 나올 가능성이 전 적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혹은 전 세계에서 미국인이라든가 혹은 싸움 말리는 시누이라고 했죠. 미국을 돕는 국민이나 그 나라 사람들의 어떤 재산 등을 상대로 보복을 취하고 나설 가능성이 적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 우리는 다양한 국내의 이견 등을 명분으로 내세워가지고 시간을 벌면서 무엇보다도 대한민국, 중견강국 대한민국의 관점에서 이 사태를 냉철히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국가와의 관계라든가 특정 국가와의 어떤 뭐 과거의 관계라든가 뭐 향후의 관계 등에 너무 지나치게 좌우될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잃게 될 수 있는 더 많은 다른 것들도 골고루 고려하면서 우리만의 필요하다면 우리만의 길을 걸을 필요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영국과 일본은 자기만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나라보다 작기 때문에 뭐 할 수 없다라는 그런 패배적인 약소국 마인드에선 벗어나서 우리는 대명분을 내세우면 됩니다. 우리 정부가 말한 것처럼 우리 국민 및 우리의 선박을 보호하고 해양 안보를 위한 국제적 노력에 기여한다라는 측면을 중심으로 파견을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우리 선박을 보호하고 또 그 지역을 지나는 다른 나라의 선박도 국제적인 노력, 해양 안보를 위한 국제적인 노력에 기여한다는 측면에서 도와준다라는 제한적인 행동만 한다라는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고려한다면 말입니다. 이 다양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의 요청에 의해서 미국이 구성하는 연합체에 들어간다라는 모습보다도 필요하다면은 미국도 우리가 고려할 필요는 있으니까요. 다양한 다른 방법을 고안을 해가지고 우리 중견강국 대한민국의 외교를 걸어가는 모습, 그런 모멘텀, 계기로 삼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고견이 있으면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부도 그것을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